늦었다. 100일 체납하면요. 3% 내야 돼요. 3%. 그래서 이게 100일 체납 그럼 3%입니다. 1년 365일이다. 365일이면요. 10.95% 나와요. 이렇게 가산세 굉장히 무겁습니다. 요즘에 금리 이자가요. 대출 이자가 2. 몇 프로, 3%대뿐이 안 돼요. 그 다음 예금 이자는 2%대뿐이 안 돼요. 근데 요거는 몇 프로냐? 10%가 넘어요. 10%. 그러면 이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연으로 따지면요. 10.9%니까 굉장히 무거운 세금이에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대출금 갚을 거하고 세금 낼 돈하고 딱 하나뿐 있다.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세금부터 납부해야 돼, 세금. 왜? 세금에 대한 체납되면 하루마다 0.03%씩 연으로 따지면 10.9%예요. 근데 대출이자는요. 연 해봤자 잘 하면은 3%, 3. 몇 프로 이렇게 된다고요. 아니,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4%짜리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나오는 게 납부불성실도 이게 체납 일수가 많을수록 그만큼 불이익을 많이 줍니다. 자, 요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조금 법이 좀 바뀌었는데 아까 우리 설명하면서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은 뭐 나온다 그랬어요? 산출세액. 산출세액에서 공제 감면세액을 빼고 가산세 있으면 더하면 결정세액이 나와요. 결정세액에다가 기납부세액 빼면 납부세액이라고 그래서 바로 앞에서 우리 세액 산출 해봤어요. 자, 이게 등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왜 이걸 두 개를 쓰냐면 국세와 지방세가 조금 달라서 그래요. 자, 가산세를 잘 보면요. 아까 일반 무신고자, 일반 과소신고자는 10%라고 그랬고 20%였고요. 부정행위자는 40%예요. 근데 잘 보시면 요건 납부세액에다 따져요. 납부세액. 납부세액이라는 거는 요 금액에다가 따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국세에 대해서 불성실한 자는요. 납부세액인 요 금액에다가 10% 더 낼 수도 있고 20% 더 낼 수도 있고요. 40% 더 낼 수도 있어요. 근데 지방세 보십시오. 지방세는 어디에다가? 산출세액. 산출세액이니까 여기에다가 따져요. 여기다가. 자, 그러면은 국세하고 지방세 뭔 차이냐? 현재 국세는 개정돼서요. 올해부터는 납부세액이라고 했는데 아직 지방세는 지방세 기본법이 통과 안 돼가지고요. 그냥 올해는 그냥 산출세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잘 해석해 줘야 돼요. 자, 이게 같은 게 아니라 금액상 차이가 납니다. 납부세액이냐 산출세액이냐 아무래도 금액상 차이가 있죠. 자, 만약에 납부세액에다가 10% 내는 거하고 산출세액에다가 10% 내는 건 금액상 큰 차이 납니다. 자, 그래서 올해하고 조금 개정은 국세 쪽만 바뀌었고요. 지방세는 올해 통과 안 됐는데 만약에 내년 빠르면 내년에도 법률이 자꾸 바뀐다고 그랬어요. 지방세 기본법이 바뀌면 요것도 납부세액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년부터는 다 납부세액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국세만큼은 납부세액이고요. 지방세는 산출세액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가산세 잘 보시면 산출, 가로 열고 납부세액에 10%, 20%, 40% 나와 있죠. 그게 차이인데 국세는 납부세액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지방세는 뭘로 생각하면 돼요? 산출세액이고 혹시 내년에 개정됐습니다. 그러면 둘 다 납부세액 그러면 돼요. 아직 현재는 국세만 개정돼서 그래요.
이게 납부세액에다가 가산세 내는 거하고 산출세액에다가 가산세 내는 거, 납세자는 어느 게 좋아요? 납부세액이죠. 납부세액이 줄어들수록 가산세는 똑같은 거라도 들려요. 30만 원에 10%하고 100만 원에 10%는 다르죠. 자, 그래서 요거 납세자 편의, 요거는 납세자가 자꾸 요구했던 건데, 우리 요 납부할 세액이 지금 체납되고 그랬으니까 불성실한 거지 전체 산출세액이 아니다. 전체에서 공제감면세액 있고 기납부세액은 빼고요. 나머지에 대해서만 가산세 무는 게 납세자한테는 훨씬 유리하죠. 그러면 요 30만 원에 10%하고 100만 원에 10%하고는 금액상 차이가 많이 난다고요. 자, 그래서 이게 더 좋아지려고 그래요. 납세자한테 더 유익하게 해주는 거지 저 불이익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지방세도 내년부터 빨리 바뀌어서 납부세액으로 10%, 납부세액이 20%, 납부세액이 40%, 이게 납세자한테는 훨씬 유리한 거죠. 자, 그래서 가산세라는 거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요거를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가산세 예제 문제. 다음 자료에 의하여 취득세, 가산세를 계산할 때 옳은 거, 취득세입니다. 자, 나지연 씨는 2015년 1월 2일에 1억 원 상당의 부동산 상가건축물을 유상 승계 취득 후 취득세 400만 원을, 400만 원입니다. 뭐 했다? 무신고했다. 신고하지 않았다. 신고 납부 기한 경과 후 지연일수는 100일을 지연했다. 계산하여 과세 관청으로부터 납세 고지 통지를 받은 경우이다. 부정행위는 없다. 다행히 부정행위는 아니네요. 자, 그럼 일단 무신고 가산세를 먼저 따져야 되는데 무신고 가산세는 몇 프로라고 그랬어요? 20%. 그러면 어디에 20%냐? 요 400만 원에 20%예요. 그러면 80만 원을 가산세 물어야 돼요. 그 다음에 납부불성실은 1을 계산합니다. 400만 원 곱하기 1을 만분의 3 곱하기 100일. 체납 일수를 곱해요. 그래서 12만 원 더 내야 돼요. 그러면 토탈 가산세 얼마 되느냐? 92만 원 됩니다. 신고불성실세는 80만 원이고요. 납부불성실은 100일 체납했으니까 12만 원을 따져서 토탈 얼마를 더 내냐? 92만 원을 여기에 가산세를 더 내는 거예요. 이렇게 가산세 무신고자와 납부불성실에 대한 두 가지를 한번 따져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어떻게 되느냐? 요 원리를 좀 한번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가산금 얘기할게요. 좀 아까 가산세하고 가산금이 개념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해석을 잘 해줘야 돼요. 앞으로 세금을 내라고 해서 집으로 고지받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고지받은 대로 안 내면 가산금 붙어요. 자, 가산금은요. 가산금 제도는 국세징수법, 지방세 기본법에 나와 있는데 국세징수법이나 지방세기본법에는 고지받은 세금을 납부기한 내에 납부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납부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가산금 부과예요. 방금 앞에 나오는 가산세는 여러분들이 신고할 의무가 있는데 신고를 안 했다. 납부할 의무가 있는데 납부를 안 했다. 그때 붙는 게 뭐라고요?
가산세인 반면 고지받았는데도 지정된 날짜에 납부 안 했다. 그럼 뭐가 붙는다? 가산금이 붙습니다. 자, 가산금은요, 현재 3%고요. 중과산금은 매월 1.2%라고 그래서 60개월 한도로 하되 국세는 100만 원 이상부터 지방세는 30만 원 이상부터 가산금이 부과돼요. 자, 그리고 가산금은요, 납기 내 납기 후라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집에 고지서 오면은 한쪽은 납기 내, 하나는 납기 후라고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날짜가 7월 30일까지 내라 이렇게 했는데 요걸 깜빡 잊고 안 내게 되면 8월 30일 날 한 달치 여기에 대해서 늦게 낸다. 그러면 제재받는 게 있어요. 자, 첫 번째, 고지받은 세금이 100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7월 30일까지 자진해서 성실하게 납부했으면 100만 원만 내면 돼요. 근데 요거 체납해가지고 8월 31일, 그러니까 8월 1일부터는요, 체납에 따른 뭔가 부과돼요. 일종의 체납이라는 거는 지정된 날짜에 안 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3%에 해당하는 가산금이 붙어요. 가산금. 그러면 100만 원에 3% 따지면 얼마? 103만 원. 그래서 고지할 때는 하나의 고지서에는 7월 말만 고지한 게 아니라 8월 말까지 내십시오 해서 고지서에는 두 개의 날짜가 가요. 그러면 대신 요 3만 원은 가산금을 포함해서 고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늦어도 8월 31일까지 낼 때는 가산금 한 번만 더 내면 돼요. 근데 이걸 자꾸 지연해서 늦게 내면 또 중과산금 붙어요. 자, 그러면 9월 달에 내겠다 그러면 중과산금 한 번, 10월 달에 내겠다 그러면 두 번, 11월 달에 내겠다 그러면 세 번, 이렇게 매달 따져요. 이거 보면 매월이라고 그랬습니다. 매월은 한 달이 지날 때마다 1.2%씩 따져요. 그러면 이제 가정치 11월 20날 납부한다고 가정했을 때 요날 날 때는 자, 몇 개월치 중과세금 내느냐? 한 번, 두 번, 세 번을 내야 돼요. 요거 20일 늦었다고 그래서 20일치 따지면 안 되고요. 월 계산이기 때문에 매월 계산해야 돼요. 좀 아까 가산세는 100일 체납하면 100일분을 따졌는데 이 중과세금은요, 한 달에 한 번씩 따져요. 그래서 하루가 늦어도 한 달치를 따져야 돼요. 자, 요거 따져가지고 납부할 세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에 보면 100만 원과 103만 원 중에 요 3만 원은 가산금 포함된 거고요. 실제 고지된 거는 100만 원이기 때문에 중과세금은 처음 고지된 요 100만 원에다가 개월수로 따집니다. 100만 원 곱하기 1.2% 곱하기 3개월치. 그럼 얼마? 3만 6천 원이 나오겠죠. 요 3만 6천 원을 지정된 날짜에 안 냈기 때문에 요때 11월 20날 냈기 때문에 3만 6천 원을 더 내는 거예요. 그럼 토탈 얼마 내느냐? 처음 고지받은 거 100만 원, 가산금 3만 원, 중과세금 3만 6천 원 다 더하니까 106만 6천 원 내야 돼요. 언제 냈을 때? 11월 20날 납부할 때는 106만 6천 원을 납부해야 돼요. 자, 이게 뭐라고요? 가산금입니다. 가산금. 자, 두 가지 잘 이해하면 돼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취득세나 양도세를 신고해야 되는데 신고 안 했다. 그러면 부과되는 게 뭐다?
의무에 대해 성실한 이행을 안 했으니까 가산세입니다. 고지받았는데 지정된 날짜에 납부 안 했다. 그러면 뭐가 붙는다? 가산금. 그리고 앞으로 두 개의 원리 있어요. 스스로 해야 될 때 안 하면 가산세. 고지받았는데도 지정된 날짜 납부 안 하면 가산금. 그리고 앞으로 집으로 오는 고지서는 가산금이 포함돼서 나와요. 자, 그래서 우리 세목은 가산세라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가산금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를 정리했는데, 자, 우리 교재 3페이지 위에 나오는 가산금까지 정리했어요. 자, 오늘은 가산금까지만 정리하고 마무리하죠. 자, 용어 두 개입니다. 가산세, 가산금까지 정리한 거예요. 요게 앞으로 취득세부터 양도세 공부할 때 어느 때는 가산세, 어느 때는 가산금인데 주로 사고 팔 때는 우리 신고를 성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가산세 쓰고요. 재산세나 종부세는 고지받아서 내기 때문에 지정된 날짜에 납부 안 하면 가산금이라고 부과합니다. 그래서 가산세가 있고 가산금이 있다. 용어 정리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첫 번째 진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야 되죠. 일주는 그냥 기본 개념, 우리 조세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배웠다고 합시다. 자, 다음 주에는 납세 의무자부터 공부하도록 하죠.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